자, 1,500억 달러, 자, 200조 원이 넘어가는 엄청나게 지금 큰 규모의 펀드, 결국에는 이 K조선 빅3가 뭉친 이 마스가 프로젝트, 이 TF가 가동이 되면서 지금의 이 미국의 쇠퇴한 이 조선산업 시장, 정말 중국과의 해양 패권 경쟁에 있어서 현재 이 트럼프의 계획대로 이 미국 시장의 진출의 속도 이제 빠르게 나올 텐데요. 자, 지금의 이 마스가 우리가 초반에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큰 의미가 있었습니다. 자, 지금의 단순 협력이 아니라 이 미국의 지금의 이 조선산업 이 전반을 우리나라의 이 한국의 기술로 redesign하는 구조적인 이런 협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벌써 8월 달부터 이제 이 민간 조선 3사가 지금의 이 태스크포스, 자, 이 부분 구성해서 본격적인 전략 협의를 지금 돌입을 하게 되는데, 자, 우리나라가 세계 최고 지금 조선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미국의 이 조선 인프라 그리고 공급망 그리고 나서 인력 양성까지, 자, 이렇게 지금 조선산업 전방위적으로 redesign하는 이 모델로 우리나라 기술을 지금 어떻게 되겠습니까? 바로 이 미국에 이식을 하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는 게 지금의 이 마스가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200조 원 시장 속에 자, 30% 정도만 우리가 60조 원이라고 봤을 때, 자, 이 부분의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게 지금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의 뭐 현대중공업 그리고 한화오션, 자, 그리고 나서 삼성중공업까지 우리 조선 빅3 향후에 정말로 수익적인 부분에 잭팟이 터질 것으로 보여지는데, 자, 그 안에서 지금 이 국내 빅3 조선 3사와 독점 공급을 계약을 맺은 회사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의 이 회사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정말로 이 기업이 향후에 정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의 계좌를 바꿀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따라서 오늘 영상 정말 끝까지 집중해서 보신다고 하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정말 대박 기회를 잡을 수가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정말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들 많이 공유를 해드릴 수 있도록 중요 내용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바로 이 중요 내용으로 넘어가게 된다면 지금의 이 군함에서 상선까지 이 미국 조선업 재건에 한국의 기술을 이식을 한다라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이 관세 장벽을 완화하면서 추진 중인 이 조선업 재건 프로젝트 이 마스가, 자, 지금의 K 조선업계의 새로운 성장 기회로 떠오르고 있는데, 자, 지금 조선업계가 단순한 수주를 넘어서 미국 조선산업 전반을 한국 기술로 redesign하는 구조적 진출의 속도를 내는 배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랬을 때 HD 현대그룹, 한화오션, 그리고 삼성중공업 등 지금의 조선 3강이 미국 현지 조선소 인수라든지 전략적 파트너십 체결, 그리고 현지 발주 참여 등을 통해 지금 단순한 조선소 건설을 넘어서 미국 조선업 자체의 구조를 설계하는 산업 동맹 모델을 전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사실상 우리나라가 지금 뭐 이런 기술력, 자, 이 부분을 결국에 이 뺏기는 거 아니냐, 자, 이렇게 걱정하실 수가 있지만, 자, 절대 그런 건 아닙니다. 자, 지금의 K조선 산업에 있어서 새로운 성장 기회가 될 거고, 자, 이 마스가 프로젝트의 진짜 핵심은 뭐냐면 바로 이 표준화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내용 보게 되시면, 자, 지금 이 마스가 미국의 재건이자 K조선의 표준화 전략이다. 자, 이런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먼저 내용을 살펴본다고 하면 지금 마스가는 한미 양국이 추진하는 이 3,500억 달러 규모의 대미 투자 패키지 가운데, 자, 조선 해양 부분에만 지금 이 1,500억 달러가 배정된 대형 프로젝트입니다. 단순한 이런 선박 발주가 아니라 조선 이 인프라 공급망, 그리고 기술 이전, 인력 양산까지 이렇게 포함한 redesign 모델로서 한국 기술이 지금 미국 이식을 전제로 하고 있는데, 자, 그랬을 때 우리의 조선 3사가 지금 이 태스크포스를 구성해 오는 이 8월부터 본격적인 전략 협의에 돌입을 하고, 이 TF는 수요 분석이라든지 진출 전략, 그리고 정책 금융 연계안 마련 등을 총괄하며 정부 및 정책 금융기관과 연계되는 민간 컨트롤 타워 역할을 맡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정부와 정책 금융기관과 어떻습니까? 지원을 받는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그랬을 때 지금 이번 구윤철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이, 자, 세계 최고 수준의 한국 조선 기술이 미국의 이 조선업 재건에 기여함으로써 새로운 산업 성장의 전기를 만들 것이다 강조를 하고 있는데, 자, 이렇듯 지금 미국의 사실상 우리나라의 이런 보여드렸던 이러한 내용들 뿐만이 아니라, 자, 설계라든지 지금 건조, 자, 이런 전반에 있어서 자리를 잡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랬을 때 미국 조선업 새 운영 체계가 우리나라가 이 자리를 잡을 수 있냐 없냐가 이게 우리의 관건이 되는 건데, 자, 그러면 지금 선박을 팔거나 뭐 빌려주거나, 자, 지금 이런 차원을 넘어서 사실상 이 조선업 이 생태계 전반에 있어서 지금의 우리나라 이 K조선이 설계하고 운영까지 하는 단계로 들어선다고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자, 이렇게 되면 우리가 이 미국 진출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당연히 우리나라 정말로 경쟁력을 더 확실하게 가져가면서 장악까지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국내의 빅3뿐만이 아니라 지금의 중소형주들, 이런 기업들도 같이 우리가 동반해서 성장할 수 있는 거고, 사실상 선박의 엔진이라든지, 자, 기자재, 자, 이 부분 오늘 핵심 내용입니다. 자, 이 부분의 공급과 이런 확장 효과도 엄청나게 크다라는 부분을 보면, 우리나라의 사실상 이런 조선산업 이 성장에 있어서 굉장히 큰 도움을 주는 게 지금의 이 마스가 프로젝트고, 여기에 핵심이 바로 우리 빅3지만, 자, 지금의 말씀드리려는 기업, 자, 바로 이 빅3의 지금 독점 공급을 맺은 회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랬을 때 우리의 지금 한화오션과 현대중공업 그리고 삼성중공업 이렇게 차트적인 부분을 보게 된다면, 먼저 한화오션 같은 경우 사실상 미국의 지금 이 필리조선소, 자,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미 이 LNG 운반선을 건조 중에 있고, 자, 이번에 어떻습니까? 굉장히 좋은 소식과 함께 12만 500원이라는 이 신고가를 달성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의 이 MRO가 3차까지 우리 또 독식을 하는 게 바로 우리 또 한화오션이었고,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지금의 이 미국의 조선소와 또 MRO를 맺으면서 이번에 이 미국 해군의 군수지원함, 자, 지금의 이 군수지원함 MRO 사업을 처음으로 또 수주를 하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당연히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내용 자체가 굉장히 또 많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그리고 나서 우리 삼성중공업은 또 어떻습니까? 앞으로 나올 수 있는 뭐 LNG라든지 지금의 FLNG, 자, 이 부분에 또 최고 강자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또 최근에 이렇게 고점을 높여주는 흐름, 자, 그랬을 때 앞으로 또 우리 삼성중공업도 굉장히 좋은 흐름을 가져가면서 상승 흐름을 맞아줄 텐데, 자, 그래서 금일에 이 3사와 독점 공급을 맺고 있는 회사가 어디냐, 자, 이 부분이 정말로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말씀드리기 전에 우리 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시청자 여러분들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우리 종가 베팅방 좀 안내해 드리기 전에, 자, 코스피가 정말 가파른 이런 상승세를 보여주다가, 자, 항상 말씀드리던 이런 변동성이 크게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다시 우리가 또 회복하는 이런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이런 흔들리는 장세 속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수익 잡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리가 보통 주식을 하면서 이 수익적인 부분을 못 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사실 이 종목 선점을 제때 못하기 때문인데요. 자, 그래서 이런 어려움을 좀 해결해 드리기 위해 지금 이 나프로가 직접 운영 중인 100% 무료 종가 베팅방에 초대를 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려는 이 종가 베팅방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2시 30분에서 3시 10분 사이, 자, 제가 이 종가 부분에 남겨드리면 잡아놨다가 아침에 5에서 15% 구간 자율 익절만 하게 된다면 우리가 하루에 이 10%씩은 아침마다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이런 간단한 규칙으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사실상 이런 많은 시간 투자 없이 수익적인 부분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그랬을 때 이렇게 이모티콘을 눌러보면 실시간으로 소통이 가능한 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난 종목들, 자, 뭐 8월 5일, 8월 4일 이런 종목들도 많지만 우리 또 시간 관계상 넘어가고, 일단은 제가 8월 6일인 수요일 어떤 종목들을 선점을 해드려서 어떤 상승 흐름이 나왔는지, 자, 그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먼저 이 세명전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 세명전기 같은 경우는 제가 사실상 위로 올려보게 되면 이 8월 5일에도 이 추천을 드렸었던 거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8월 5일, 자, 확인이 되시죠? 자, 그랬을 때 우리 차트적인 부분을 한번 보게 된다면, 자, 세명전기 같은 경우는 지금의 이 상승 흐름이 시작된 지금의 이 시점 아니겠습니까? 자, 그랬을 때 잠깐 차트를 조금 길게 본다라고 하면은, 자, 우리가 이 저항대에 막혀서 있었던 이런 부분을 지금 강력하게 시세 분출이 나오면서 돌파를 해주는 흐름이 나와줬기 때문에, 자, 그랬을 때 제가 이 부분에 대한 추가적인 상승 흐름이 기대가 됐기 때문에 또 이제 8월 5일에 이 추천을 드리게 됐고, 자, 그랬을 때 우리가 다음 구간이 어디라고 보면 되겠습니까? 바로 요 거래량이 동반됐던 지금의 요 캔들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 지금의 이 캔들 자체를 또 한번 돌파해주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자, 그랬을 때는 우리가 다음 추세선이 어딥니까? 바로 요 직전 고점인 요 부분을 충분히 돌파해 줄 수 있는 흐름이 나와줄 수 있다. 자, 왜? 여기서 엄청난 거래량이 동반이 됐기 때문에, 자, 그래서 제가 몇 시에 추천을 드렸습니까? 바로 2시 45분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8월 6일 수요일 종가 확인해 보게 되면 8,150원. 자, 그리고 나서 8월 7일 목요일 고가 얼마입니까? 9,820원. 자, 20%대 상승이 정말 나와 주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분봉으로도 한번 확인해 보게 되면, 자, 9,820원 11시 48분 이렇게 확인이 되실 거고, 충분히 우리가 오전에 30분 정도만 매매에 집중을 했다면 이 구간에서 매도를 충분히 잡아볼 수 있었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 1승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1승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조선 기자재 수혜 및 조선소 수혜 기대감이라고 제가 이렇게 재료를 적어 놓았는데, 자, 지금 뭐 스크러버라든지 지금의 뭐 LNG 이 재기화 설비 등 이 선박 장비, 그리고 이제 부품 제조라든지 소재 판매를 하고 있는데, 자, 1승 같은 경우 지금의 우리 이 미국 조선업, 자, 2037년까지 선박 몇 척이 필요하고 발주가 나온다라는 전망이 있습니까? 바로 이 448척 발주 전망이 있고, 자, 그리고 나서 이 마스가까지 지금 이 시작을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의 우리 1승 굉장히 좋은 흐름을 가져갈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이렇게 좀 보게 된다면 최근에 어땠습니까? 바로 엄청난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 흐름이 나와 주었기 때문에, 자, 그랬을 때 지금의 이 거의 이 캔들의 절반 정도 반납을 하긴 했지만 다시 복구를 하면서 사실상 우리가 눌림목으로 봐야 되는 요 구간이 나왔습니다. 자, 그랬을 때 눌림목 상승 구간 몇 시에 추천을 드렸습니까? 바로 2시 47분. 자, 그래서 지금 8월 6일 종가 확인해 보게 되면 4,935원 확인이 되실 거고, 자, 8월 7일 목요일 고가 얼마입니까? 5,370원. 자, 8%대의 상승이 나와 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 우리 또 H중공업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H중공업 같은 경우는 미국의 이 조선업 부활 구상에 지금 이 마스가 프로젝트, 자, 이 부분 얼마짜리입니까? 바로 207조, 208조까지 하는 이런 대규모 프로젝트라고 보면 되는데, 자, 그랬을 때 우리가 굉장히 또 H중공업이 부각을 받을 수가 있는 게 어떤 게 있습니까? 자, 지금의 우리 뭐 대형주들 HD 뭐 현대그룹이라든지 뭐 한화오션이라든지, 자, 요 부분을 지금 사실상 군함 건조가 굉장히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내용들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그런데 지금 이 기업들보다 국내에서 가장 많은 군함 건조 실적을 보유하고 있는 게 바로 우리 H중공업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뭐 지금 우리 뭐 대형주들 한화오션이나 뭐 HD 현대중공업 그리고 뭐 삼성중공업이라든지, 자, 이런 대형주들도 있지만 우리가 중소형주 이렇게 봤을 때 H중공업 이제 앞으로 굉장히 또 수혜를 많이 받을 수가 있는 이런 상황인데, 자, 그랬을 때 우리 H중공업이 최근에 엄청난 거래량을 동반해서 이 기준봉을 세워주지 않았겠습니까? 자, 그래서 사실상 이렇게 차트를 좀 길게 본다라고 하면은 어떻습니까? 자, 엄청난 지금 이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이렇게 좀 주봉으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 최근에 이 10,000원이었던 이 흐름 자체 바로 어떤 라인입니까? 지금의 요 라인대의 저항을 좀 받고 있었기 때문에 횡보 흐름을 좀 가져가 주었지만, 자, 그랬을 때 지금 저점을 높이는 이런 흐름 자체가 나와 주었고, 자, 그랬을 때 위에 지금 이런 물량들 굉장히 또 오랜 시간 물량 소화를 해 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자, 그랬을 때 우리가 어디까지 지금 상승을 시도해 볼 수가 있겠습니까? 바로 지금 이 구간, 자, 이 구간까지 충분히 상승 시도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 부분에 있어서 사실상 지금 2시 49분에 추천을 드렸고, 자, 그랬을 때 우리 일봉으로 다시 돌아가서 보게 된다면 지금의 8월 6일 수요일 종가 얼마입니까? 11,380원. 자, 그리고 8월 7일 목요일 고가 얼마입니까? 바로 14,130원. 자, 24%의 상승이 나와 주었습니다. 자, 그래서 분봉으로 이것도 잠깐 보여드리게 되면, 자, 9시 30분 14,130원 확인이 되실 거고, 충분히 우리가 이 구간에서 매도를 잡아볼 수 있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종목 같이 잡아보시고 우리 또 수익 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충분히 오전에 30분 정도만 투자했다면 이 매도 타이밍 잡기 어렵지는 않으셨을 겁니다. 자, 그럼 못해도 금일도 10%는 이제 수익을 보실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자, 그래서 현재 우리나라 주식장은 사실상 이 재료들과 수급이 붙어버리면 30분 만에 지금 게임이 끝나버리는 이런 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종가 베팅 방에서는 이렇게 종목들을 전날 이 종가 부근에 공략을 한 다음에 장 시작 후에 30분만 이 매매에 집중을 하면 되기 때문에, 자, 시간 투자 없이 이렇게 수익적인 부분을 가져갈 수가 있고, 자, 거기다가 현재 유동성 굉장히 큰 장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런 변동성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속적으로 관찰이 필요한데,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이런 본업들 있으시고 사실상 계속 쳐다만 보고 있을 수는 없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던 매수 매도 이런 간단한 규칙으로만 매매만 하신다면, 자, 종가 직전 잡아서 리스크를 최대한 줄이는 방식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이런 수익이라든지 지금 이 단타까지도 이런 어려움 자체 해소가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방에 참여하시는 방법 궁금하실 텐데, 자, 먼저 제 번호 좀 띄워드리고, 이번에 우리 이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 물론 지금 구독이 안 되어 있으신 분이더라도 이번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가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010-7368-5328, 자, 이 번호로 참가, 자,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금일 특별히 100명 한해서 방에 입장을 시켜드릴 건데, 자, 문자 보내시는 거 밤낮 새벽 시간 상관없습니다. 문자 보내게 되시면 텔레그램 입장 링크 확인되는 대로 바로 보내드릴 거고, 자, 만약에 텔레그램을 안 하신다, 자, 그러면 카톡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카톡으로도 발송을 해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100% 우리가 무료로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사실상 뭘 위해 이렇게 하냐? 자, 우리 채널 성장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 수익으로서 함께 성장하기 위해서 운영을 하는 거니까, 자, 100% 무료 보이시죠? 자, 무료니까 부담 없이 문자 보내시고 들어오셔서 확인해 보시고 종목들 뭐 한 주만 먼저 사봐도 됩니다. 뭐 아무리 그래도 종목들 재료라든지 주식에 투자하는 시간 자체가 다른데 단 1%라도 더 수익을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100% 무료입니다. 자, 이렇게 무료로 진행해드리는 만큼 제 마음 바뀌기 전에 지금 이 보여드리는 번호로 참가라고 문자 보내시는 게 당연히 이득이겠죠. 자, 그래서 입장하신 다음에 우리 좋은 종목들 또 알아가시면서 우리 단타로서 시드 불려 나가시는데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정말로 우리 조선 빅3와 독점 공급을 하고 있는 금일의 기업 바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금일의 기업은 동성화인텍입니다.
자, 동성화인텍 같은 경우는 지금 1985년에 설립을 해서 이 폴리우레탄 정밀화학 분야에서 이제 시작한 기업인데, 자, 현재는 이 LNG 운반선용 초저온 보냉제 분야의 글로벌 리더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의 2025년 지금 이 1분기 이 실적을 보게 되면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25.6% 증가한 1724억 원을 기록했으며, 자, 영업이익이 23.8% 증가를 했습니다. 특히나 주목할 점은 2024년 연간 영업이익이 이 500억 원을 돌파를 했다라는 건데, 자, 이 부분은 아직 이 판가 인상 물량이 본격적으로 반영되지 않은 상황 속에 달성한 성과라는 점에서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의 동성화인텍 강점을 좀 보게 된다면 지금 이 세계 1위 시장 점유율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의 이 LNG 보냉제, 자, 글로벌 60% 이상 시장 점유율을 보유를 하고 있고, 자, 기술적으로도 이 혁신적인 부분이 바로 세계 최저 지금 이 BOR 0.085%, 자, GTT 인증을 취득을 했고 세계 최저의 이 BOR 저감 기술 보유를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세계 유일의 초저온 이 보냉제 일괄 생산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을 구축을 하고 있는데, 자, 물론 부정적인 이런 약점적인 부분을 보게 된다면, 자, 조선업계 경기 변동에 따른 실적 변동성이 존재는 합니다. 자, 그렇지만 우리 조선업 지금 사이클 굉장히 우리가 최소 못해도 우리가 지금 5년까지는 갈 수 있는 장기 사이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LNG 보냉제 사업에 대한 의존도가 높아서 사실 이 사업 다각화에 대한 한계 부분이 있지만, 자, 이만큼 집중을 했기 때문에 이런 시장 점유율을 이뤄내게 되는 거고, 자, 지금의 이 시장 사이클 굉장히 길고 그리고 강력합니다. 자, 거기다가 우리가 지금 이 알래스카 LNG 프로젝트, 자, 이 부분까지 우리가 생각을 해보게 된다면, 자, LNG 운반선 정말 많은 이런 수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 부분에 있어서 충분히 이런 부분도 상세할 수 있는 내용이라 보시면 되고, 자, 그랬을 때 지금의 이 국제해사기구의 이 IMO 규제 강화로 인한 지금의 이 LNG 연료 탱크 이 시장 진출의 기회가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현재 글로벌 LNG 운반선도 발주가 증가하는 이런 추세이기 때문에 이 외부적으로도 굉장한 기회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랬을 때 물론 뭐 중국이라든지 뭐 신흥국의 이런 경쟁사의 기술 추격적인 부분과 원자재 가격 변동에 따른 비용 상승 압박이 있겠지만, 자, 이 부분도 충분히 지금의 우리 조선업 사이클 자체가 상쇄할 수 있을 만한 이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사실상 뭐 중국은 우리가 미국과 이런 협력적인 부분에 있어서 많이 또 배제를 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의 동성 화인텍 정말 주요 수익원은 이 LNG 운반선용 초저온 이 보냉제 공급인데, 자, 지금 회사가 이 membrane형 LNG 화물창에 사용되는 지금의 이 초저온 보냉제를 제조하여 국내 조선사에 이제 공급을 하고 있고, 물론 이 빅3 우리 조선 3사에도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통상적인 이런 수주 자체 이런 실적으로 반영되는 기간이 우리가 1년 반에서 2년이라는 점을 고려를 해본다라고 하면 우리가 지금 이 2022년 그리고 2023년 이 신규 수주 증가세로 인한 지금의 2025년 실적 성장으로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시점 좀 주목할 만한 이슈는 또 우리가 환율 효과를 볼 수가 있는데, 자, 지금의 2024년 말 환율 또 급등으로 인한 가파른 상승세로 인한 환율의 이 실적에 긍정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이런 분기 실적, 자, 성장폭이 확대가 되었고, 또한 지금 이 넘버 96 이 보냉제를 통한 고객사 이 확대 움직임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이런 물량 증가를 통한 외형 성장 자체가 기대되는 상황이고, 자, 지금의 이 회사 자체가 2030 이 탄소 중립 로드맵에 따라서 2030년 탄소 배출량을 자, 2020년 대비해서 지금 이 10% 감축하는 친환경 경영도 우리가 추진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의 우리 동성 화인텍 같은 경우는 국내 조선업 내 지금 이 LNG value chain의 수혜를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동성 화인텍에 이렇게 순수하게 이 보냉제 사업을 한다는 점에서 이 LNG 관련해서 수혜가 정말로 클 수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정말로 가장 큰 매력 같은 경우는 이 독점적인 이런 지위를 하고 있고, 이 LNG 보냉제 시장에서 60%라는 이런 압도적인 점유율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런 기술 진입장벽이 매우 높은 분야라는 점이 지금의 우리 동성화인텍 앞으로 더 갈 수밖에 없는 이런 내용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특히나 지금의 국제해사기구 이 탈탄소 규제에 관한 이 친환경 에너지 이 부분 전환이 가속화되는 상황에서 LNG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를 하고, 그리고 나서 LNG 운반선까지도 굉장히 많은 수요가 있을 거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회사에 지금의 유리한 환경이 제공이 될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조선 산업 사이클과 함께 강한 또 상승이 나와주지 않았겠습니까? 자, 그랬을 때 지금의 가격대 얼마입니까? 바로 거의 뭐 한 177%대, 180%대 이렇게 상승하는 이런 흐름을 좀 보여주었는데, 자, 그러면 지금의 이 상승 흐름 우리 조선업 사이클 똑같이 해줬다가, 자, 최근에 관세 이슈로 인한 하락을 하긴 했지만, 자, 그리고 나서 지금의 사이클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바로 V자 반등을 만들어 주지 않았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의 동성화인텍 앞에 있었던 30,450원 지금 돌파로 가려는 이런 흐름 자체가 보여주고 있고, 자, 우리가 주봉으로 이렇게 잠깐 이렇게 좀 길게 본다라고 하면, 자, 위에 매물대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바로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30,450원 충분히 돌파를 하면서 앞으로 최소 못해도 정말 10만원까지도 갈 수 있는 게 지금의 동성화인텍이다. 자, 이렇게 말씀을 또 드릴 수가 있겠고, 앞으로의 이런 조선업 사이클과 맞물려 굉장히 강한 큰 상승이 이루어지게 될 텐데, 자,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매수라든지 매도 타점 잡기 굉장히 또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의 뭐 한화오션이라든지 뭐 삼성중공업, HD그룹, 현대그룹, 자, 지금 이 그룹 같은 경우는 우리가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유를 한다라고 하면 지금의 우리 동성화인텍, 우리 빅3보다 가벼운 종목이기 때문에, 자, 그 부분에 있어서 단기적인 급등이라든지, 자, 이러한 흐름들 우리가 충분히 수익으로 가져갈 수가 있을 텐데, 자, 그럴 때 지금의 이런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잡기 어려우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정말로 동성화인텍 잡아보시는 분들 큰 수익 보실 수 있도록, 그리고 정말로 이번에 동성화인텍으로 좀 수익을 좀 크게 보고 싶다, 자, 이러신 분들을 위해서 매수 매도 타점 잡아 드릴 거니까, 자, 이 부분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자, 010-7368-5328, 자, 이 번호로 동성화인텍에 동성이라고 두 글자 보내게 되시면 제가 앞으로 매수라든지 매도 타점 같은 경우 제가 문자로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할 거니까, 자, 이 부분에 정말 필요하신 분들 꼭 타점들 받아 가셔서 정말로 큰 수익 나오시기를 진심으로 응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금일 말씀드린 종목 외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유튜브라든지 이런 매체들, 자, 이렇게 통해서 이슈되는 것들을 따라하거나 동참하는 이 챌린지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자, 요즘에 이 Korea Glow Up Challenge라고 해서 이 글로벌 젊은 세대에서 한국에 다녀오기 전과 그리고 이 후로 나뉘어서 영상을 올리는데, 자, 외모들이 아름답고 멋있게 확 달라지는 이런 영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이 말씀을 왜 드리냐? 자, 요즘 굉장히 우리 K-뷰티 그리고 미용 섹터 관련해서 굉장히 글로벌하게 퍼져나가고 있고, 그리고 나서 이 한한령 해제 기대감도 있는 게 우리 지금의 이 미용 섹터입니다. 자, 그래서 최근 몇 년간 사상 이 최대 실적 자체를 갱신한 업체들도 많고, 장세가 조정일 때도 이 하락 방어력이 뛰어나다. 자, 어떻습니까? 시장 변동성이 강한 안정적인 성장주로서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자, 그래서 지금 25년 하반기 우리 미용 섹터 최대의 수혜주로서 지금의 제2의 파마 리서치, 자, 이렇게 될 매집주 한 종목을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의 파마 리서치 저점 대비 1700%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금일 말씀드리려는 기업은 시총 약 2,700억 원, 유통물량 500만 주로서 즉 품절주로 봐도 무방합니다. 자, 현재 아마존과 틱톡, 징둥닷컴 등 고객사를 보유하고 있고, 현재 바닥권 54일간 기간의 순매수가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폭발적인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현재 최소 150만 주 매집 흔적이 보여주고 있는 지금 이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기업 같은 경우 하반기 앞으로 정말 큰 상승이 시작될 건데, 자, 지금 이 저점에서 거래량을 동반한 시세를 한번 분출을 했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 말 그대로 이 폭등 재료가 있는 종목을 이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시청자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제가 그냥 영상에서 바로 말씀드리고 싶지만 사실 이 정보라는 게, 자, 누구나 알면 그 가치가 떨어지기 마련이죠. 자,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 현재 이 원금 회복 너무 필요하고 또 큰 수익이 필요하신 분들만 가져가시라고 이렇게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현재 추가 대상승 나오기 전에 마지막 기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는 번호 010-7368-5328, 자, 이 번호로 폭등, 자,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실시간으로 빠르게 이 종목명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의 이 파동이 나올 때 이 랠리에 동참을 해서 정말로 우리 시청자분들 수익을 크게 가져가시길 진심으로 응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어떻게 해서든 이런 수익적인 부분 많이 가져가셨으면 해서 100% 무료로 이렇게 공유해 드리는 거니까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자, 금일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